안녕하세요. 익산 우림가전센타입니다. 경동나비엔 농산물 건조기입니다. 현재 고장이 나가지고 익산 우림가전센타로 멀리서 택배로 보내주셨고요. 디지털 컨트롤 시스템 DS-051이라는 모델입니다. 지금 모델 번호를 한번 볼까요? 여기 보면 DS-05 501, 여기 보면 농산물 건조기라고 써져 있습니다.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요거를 한번 수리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동나비엔 건조기입니다. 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 분해를 해 가지고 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메인보드들이고요. 지금 수리를 진행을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수리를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쪽도 지금 다 수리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구멍 난 곳은 이렇게 좀 잘 누를 수 있게끔 다 요거까지 다 수리를 했고요. 여기도 구멍 나 가지고 두 군데 이렇게 구멍 나 있잖아요. 지금 이게 구멍이 안 나야 되는데 이렇게 구멍 났을 경우에 여기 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완벽하게 쓸 수 있게 그냥 그대로 구멍이 났지만 이제 이렇게 잘 쓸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다 저희가 수리를 해서 고치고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수리를 하는 거죠. 자, 이제 여기 이제 하나씩 점검을 해보기 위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리를 계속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지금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자, 수리를 다 하고 전원을 한번 넣어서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전원은 두 개 넣습니다. 현재 전원을 다 넣고 여기도 다 완벽하게 수리가 됐고, 자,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불 들어오죠? 자, 끄고 끄고, 자, 여기 한번, 자, 설정이 아주 부드럽게 잘 되면서 불도 잘 들어오고 완벽하게 수리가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. 자, 이렇게 자, 잘 수리가 됐습니다. 현재 자, 수리가 됐기 때문에 언제든지 익산우리가전센터에서 경동나비엔 농산물 건조기 수리.